아, 이거 재단 너무 어려워. 이거 그냥 온전히 감으로 해야 돼.
재단이 아니야. 하다 보면 할 수 있을 거야.
해봐, 그러면.
하고 있잖아.
아, 얘 재단기로.
아니, 여기 끝을 해야지 재단기로 하든 말든 하지.
아, 재단기 너무 어렵다고.
잘하는 거 하나 없는데 어쩌노.
잘하는 거 하나 없는 이 손이 문제인 것이지.
너무 싫어.
이 손.
배경지. 오, 예! 피니시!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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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감을 바꿨어요. 여기 하얀색을 좀 더 확실하게.
오늘은 옥상에서 촬영을 할 거예요.
이야.
<laughs> 진짜 단촐하다.
우리 청경채.
청경채. 벌레 때문에 빵꾸 먹어.
벌레에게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부터 찍을까?
음, 하나하나부터 찍자. 야야, 우리 피규어 좀 가져와야 될 텐데?
아!
잠깐만. 햇빛이 어디서 떨어지는 거야, 지금?
지금 햇빛 없어. 숨었어. 야, 하늘, 하늘 봐.
어머나.
이쪽 저쪽.
오늘 진짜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그래서 더워 죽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대지 올려놓고 찍어.
뒷돼지도 한번 해.
응.
아우, 더워. 응?
어디가?
오, 오, 이거, 이 캔 좀 귀엽다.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손님.
공부한 다음 주스. 얘랑 같이 계속 찍어.
일단 얘랑 찍고 빼고도 찍고.
비둘기는 저리가.
이거 음소거 안 해야지.
안 돼.
<laughs>
Oh, happy birthday. 크리스마스, 아니 크리스마스가 아니지.
됐어?
응. Candice. Candice. Candy. Hello. Candy. Where are you? 스탠바이를 해놓는구나.
응. 음, 정말 준비된 아이다.
아, 더워. 야, 저 물 줬더니 금방 살아나네.
뭐?
아침에 진짜 시들시들했거든? 근데 물 주니까 막 탕탕해졌어.
정신을 못 차리노.
탕탕해졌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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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그래?
아, 빨리 찍어!
아, 제발.
덥다고!
아, 잠깐만. 나 애벌레 발견했다고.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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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아, 갑자기 촬영하다가 뭐 하는데.
이봐!
아, 빨리 버려. 원래 이 야채는 애벌레 있는 거야.
안 돼. 나쁜 놈들. 내 청경채를 다 가만 안 둘 거야. 아씨, 지금 더 찾아야 되는데. 이거 일단 끝내고 해야지.
다시 촬영 재개.
야, 근데 너무 어둡다. 아, 내 핸드폰이 어두운 건 아닌데.
다음 대기자.
아, 너무 더워, 선생님. 살려주세요.
엽서 옆에 두시고요.
음... 가림, 가림판 할까?
야, 햇빛이다.
가림판. 아니, 반산판.
햇빛이다!
오! 햇빛 들어온다. 가자. 야, 이거 너무 넓어서 가림판 보일 수밖에 없는데?
응.
내 그림자도 보이고. 천을 좀 들어.
티난다, 티난다. 티 날 수밖에 없어.
이래도 가림판이 보여?
아니, 천이 흰 게 보여.
아, 천이 휜 건 상관없지.
야, 머리 치워. 안 돼!
안 돼! <laughs>
잘 찍힌지도 모르겠어. 발카메라야, 완전. 어쩔 수 없어. 난 지금 더우니까.
됐어?
한 번 더 찍을까? 아, 됐다.
끝!
응.
퇴근!
근태, 근태. 접어! 철수해! 진행시켜.
진행시켜!
진행시켜.
철수, 철수!
김철수.
저희가 D 업체 A, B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C는 저희끼리 <laughs> 봤어요. 그리고 D는 이제 오늘 왔는데 이게 지금 시킨 지 거의 십 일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샘플이 이렇게 오래 걸리면은 주문할 때는 우리 스케줄을 따라와 줄 수 있을까?
따라하면 B가 제일인데.
그러니까 B가 제일 좋은데 질적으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서. 따란!
따란.
색감이 진짜 C업체랑 엄청 비슷하네.
음, 형광빛 좀 도는 게.
음, 특히 여기서.
음, 아, 화면에서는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실물이랑 좀 차이가 있어.
어. 화면이랑은 달라.
음.
좀 칼선을 봐볼까요?
예.
종이 자체는 B보다는 한번 더 자세하게 열어보죠.
탕탕해. 이게 C.
이게 C 업체거든요. 근데 화면상으로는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그지?
어, 진짜 이게 완전, 어, 이게 완전 형광형광하거든요.
잡혀서 나와. 아, 이렇게 보면은 또
난 이렇게 보니까 C보다는 D가 더 나은 것 같아.
D, D가 더 낫다. 음.
이게 C고 이게 C고 이게 D예요. 근데 이제 화면상으로는 그냥 밝기 차이밖에 안 보이는데 이게 좀 더 연해 보이기만 하고 얘는 그냥 살짝 진해 보이는데 이제 실제로 보면은 이게 진짜 형광빛이 장난이 아니에요.
막 초록초록.
어. 어 근데 진짜 핸드폰으로 하나도 안 보여. 이거 저희가 한번 써봤어요. <laughs>
리무버블로.
그만 뻥뻥. 아, 근데 여기가 이렇게 늦게 오는 것만 아니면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칼선도 되게 확실하게 잡혀 있어서 뭐 하나 떼볼까요?
예.
풍, 이런 풍선이 저희 칼선 중에 제일 어렵게 들어가 있어. 오!
어이.
뒤를 가려 이렇게?
음, 음. 좀 낫다.
응. 어, 진짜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다시 붙여. 어차피 이건 팔 거 아니고 다 저희가 쓸 거여서 샘플로. 붙여! 음, 칼선은 괜찮은데 난 색감도 나쁘지 않거든? 근데 진짜 아쉬운 게 배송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
음, 열흘이 걸리니까.
어. 이게 뭐죠, 임사장?
엽서요.
그쵸. 엽서 저희 이번엔 칠월 마켓. 이 영상이 근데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다.
팔월 마켓이지.
아니야, 칠월 마켓 덤도 있어.
맞나?
칠월 마켓 덤이랑 팔월 마켓 그거.
엽서.
엽서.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먼저 팔월 마켓 엽서가 짠!
음, 아, 귀여워.
이거는 저희가 팔월 마켓에 스티커 중에 추석이 들어간 게 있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한번 이 보름달 보는 여기 안에 토끼도 있는 게 저희 포인트예요.
음.
이렇게 여기 뒤에는 그 전 칠월 마켓과 똑같이 동일하게 있고 진짜 확실하게 종이가 너무 좋아. 탄탄해.
음.
짜란.
색감 너무 이쁜 것 같아.
어, 색감 진짜 잘 나왔다.
음.
딱 원하는 그 스타일 그대로야. 뺨!
음.
어, 이거 진짜 귀여운데?
너무.
어, 여기 자국 생겼다. 얘는 B급이다.
얘는 B급.
오, 진짜 이거 저희 칠월 마켓 덤인데 마음에 드는걸? 우리 저희 인스타에 올린 일러스트 중에 하나로 그냥 덤을 뽑아봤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죠? 이건 B급이고요.
음.
이게 A급. 대신 얘는 덤이라서 뒤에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매끈매끈. 그냥 벽에만 걸어주시면 돼요.
네.
따란! 빠빠이!